네, 신현 사리 위치한 이게 숲속 전망이 잘 나오는, 어, 여기도 언덕이 많이 안 올라오지만 이렇게 일곱 세대 단지로 형성된 어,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제 여기 마지막 세대의 샘플하우스로 지어져서 촬영 왔습니다. 신팀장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신승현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이사 <laughs> 입니다.
네, 네. <laughs> 오늘은 저희가 신현 사리에 와 있는데요.
네.
여기는 총 일곱 세대 중에서 어, 네 세대가 이미 아, 분양이 됐고요.
네.
이제 나머지 세 세대가 남았습니다. 그죠?
네, 요거 이제 맨 끝 세대고요.
음, 음, 음. 그죠?
그리고 이렇게 옆에 어, 요 세대가 있고, 어, 여기 세대도, 아, 여기 세대는 못 찍군요.
네. 네.
그쵸? 여기 마지막, 마지막 세대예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세대 지금 샘플하우스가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대지 면적은요, 백이 평이고요.
네, 말땅만.
어, 건축 면적은 아, 육십 평입니다.
네, 네.
그죠? 아, 지하 벙커 주차장은 없어요.
지하 벙커는 여기다 이제, 어, 버-, 씌워야겠죠?
예, 예. 나중에 캐노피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캐노피 하셔도 되고.
네, 도로가 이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하셔도 됩니다.
네.
도로 쪽으로.
네.
네.
그렇죠.
자, 여기.
여기 기반 시설은요, 도시가스가 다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어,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는데요.
네.
개별 정화조로 되어 있어요. 정화조는. 네. 그렇죠.
경화조는 여기 붙어 있어요. 네.
네. 여기도 현무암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어, 마당 여기 넓네요.
네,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 차가 한 네 대 정도 이렇게 주차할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죠?
그 우리 마당에다 주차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마당에 주차하셔도 돼요.
그럼 그러면 네 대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렇죠. 여기 수전도 이렇게 달렸고요.
네.
어, 이거는 <laughs> 갬성인가요?
이거는 어디서 많이 봤죠?
<laughs> 가나, 가나 초콜릿?
씨에프에서 많이 본. 가나
<laughs> 가나 초콜릿입니까? 이렇게?
나나나 나나나 <laughs> 가나.
<laughs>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등이 이쁘게 달렸어요.
네. 오늘 출발부터 씨에프인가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어, 여기 이렇게 공간이 또 있네요.
네.
벽 뒤, 집 뒤로.
네. 네.
그렇죠. 여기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 전면 다 라임스톤으로 시공이 됐어요.
그죠? 네, 여기도 포치 공간 다 있고요.
그렇죠? 네. 네.
여기 세대 입구인데요.
네.
<gasps> 도어가 이렇게 두꺼워요.
오, 현관문 상당히 두껍죠? 거의 구 전, 십 전 돼, 돼 보여요.
와, 이게 그렇죠.
네.
전자 도어락도 다 달려 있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전실입니다.
네.
전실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
<gasps> 여기 보세요. 이렇게 띄움 시공을 굉장히 높게 해주셨어요.
높게. 네.
그죠?
네.
그래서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 또 이사님 말대로 장값이 좀 줄었어요.
네. 네. <laughs> 그거는 제가 이제 <laughs> 웃으라고 하는 얘기고, 습기 차는 거 방지하려고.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네, 신발장도 여섯 칸, 이렇게 칸수가 되게 많죠.
띄우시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상당히 높고 칸수도 높습니다.
상당히 높고. 어. 네. 네.
자, 그럼 들어가 보시도록 할게요.
네.
이게 딱 보시면 중문은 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죠?
자동문이네요.
어, 자동문이에요?
센서가 보여요. 네. 네.
어, 자동문, 자동문.
네.
네, 자동문입니다.
네. 아직 지금 작동은 안 하지만 자동문 센서가 있는 거니까 자동문입니다.
그렇죠? 네. 나중에 나갈 때 이렇게 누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누르시면.
아, 그죠.
네.
나갈 때는 누름이 있죠. 누름. 네, 누름 스위치.
네, 여기 월 패드 이게 달려 있고요.
네.
개별 온도 조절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집이 상당히 긴, 어, 엘디케이 구조네요.
길죠? 이따가 제가 한번 재볼게요. 얼마큼 나오는지.
네.
여기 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죠?
맞습니다.
여기도 통큰 창으로 시스템 창호 해주셨어요.
네. 네.
여기 이거 레일인가요? 레일 조명이죠?
레일등이에요.
어, 레일등.
레일등에 등을 한 겁니다.
예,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매립등을.
매립형.
근데 지금 켜지지가 않는데 어쨌든 달았어요.
네.
한번 켜볼까요?
아직, 아직 공사가 완벽하게 다 끝난 건 아닌 건가요?
아, 다 안 됐네요. 다 안 됐네요.
예, 그렇죠.
아, 저기 열려 있는 거 보니까 다 안 돼.
어, 열려 있습니다.
네.
아직. 여기 실링 팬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맞습니다.
벽면이, 와, 제가 한번 여기 재볼게요. 이게 도대체, 우와.
네, 어, 거실은 상당히 커요. 지금 큽니다.
예, 그죠?
공간이. 네.
거실 상당히 커요.
네.
사 점 구 미터.
거의 오 미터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사 점 구 미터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야, <laughs> 사 점 구 미터인데요.
네.
이사님 좀 비켜보세요.
<laughs> 안 믿길래. <laughs> 네.
<laughs> 저기 보시면요.
아니, 십오 미터?
십육 미터.
십육 미터. 네.
와.
긴, 긴 주방과 거실과 방까지, 방의 계단까지 이어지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오, 엄청 길어요. 그죠? <laughs> 여기 픽스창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어, 빛이 계속 잘 드네요. 그죠?
그쵸. 서쪽으로 지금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네. 어, 여기도 이렇게 거실인데요.
네, 네,
나중에 소파 이렇게 놓으시고요.
네,
이쪽을, 이쪽에다 티비나 이렇게 빔을 이렇게 쏴주시면, 어, 여기 영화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빔 쏴도 되겠죠. 네, 맞습니다.
벽이 한 높아서.
네, 네.
층고는 아까 층고를 안 재봤는데 층고가
층고도 높죠. 네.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 층고.
어, 충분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굉장히 산뜻해요.
네. 그쵸.
어.
근데 여기가 느낌이 도장 느낌이잖아요.
네. 네네. 벽지예요.
도장일까요?
벽지.
<laughs> 벽지예요.
<laughs> 벽지입니다.
벽지인데 약간 필름 같은 벽지.
와, 그렇죠.
네.
오, 도장 같아요. 그죠?
네, 딱 깔끔하죠.
와, 멀리서 보면 도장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와. 여기도 통큰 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고요.
네.
여기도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네.
그죠? 시스템 에어컨.
주, 거실, 주방 따로따로.
여기도 나중에 다이닝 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한 육 인용 식탁 놓으셔도 돼요.
그쵸. 충분히. 네. 그쵸?
네. 여기 상부장, 하부장 해주셨고요.
네.
여기는 나중에 냉장고나 냉동실.
어, 냉장고가 들어갔던가요?
네.
여기 현장 일 차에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럼 들어가요?
네네네.
옵션으로?
네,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옵션으로 넣어준다 합니다.
아직 안 넣은 것 같아요. 네.
네, 앉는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밥통 자리 이렇게 있고, 여기도 제가 봤을 땐 광파 오븐기 자리인 것 같아요.
네네. 광파 오 분 자리.
그죠? 어, 광파 오븐기 자리.
네, 네.
여기는 어, 식기세척기 자리고요.
네.
어, 여기 나중에 식기세척기를 설치해 주실 것 같, 같아요.
네.
그죠?
네.
이건 일반 인조 대리석, 예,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대리석. 네. 근데 옆면까지 뒷면까지 다 둘렀어요.
네, 그렇게 해주셨어요. 어, 그렇네요.
네네. 깔끔합니다. 저 뒷면까지도.
그렇죠? 깔끔하네요.
네네.
그죠? 어, 여기도 이렇게 충전기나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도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전체적으로 되게 희, 하얘니까 굉장히 눈이 되게 부셔요.
네. 음. 음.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얘니까 눈이 되게 굉장히 많이 부시네요.
<laughs> 형님 옷까지 하얘니까 다 하얗네.
어, 그렇네요. 그렇네요. <laughs> 다예요.
<laughs> 네.
여기 간접 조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게 상부장.
네.
오, 상부장도 굉장히 높게 달렸어요.
예.
그죠?
수납 사- 세 칸짜리로 많이 돼 있습니다.
어, 매립등, 간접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러게요.
여기도 매립형 후드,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환기창. 어, 이거는 이렇게 열면은 작동이 되네요.
네. 네. 그게 이제 열면 작동하게 되게끔 어, 스위치가 있어요.
어, 네, 설치가 되어 있나요? 어, 여기 삼 구 인덕션, 삼 구 인덕션.
스위치가. 네. 네. 네.
네, 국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장, 하부장. 여기도 다용도실인데요.
네.
다용도실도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어요. 어, 여긴 가스 이 구, 네, 도시가스, 하츠, 네, 불맛가스.
네. 여기 도시가스니까 연결돼 있어요. 네. 불, 불맛 가스. 네.
<laughs> 여기도.
네.
근데 원래 삼겹살은 저는 이 가스레인지에다가 구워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불맛이죠, 불맛. 네. 인덕션에다 구우면 예, 아, 고기 맛이 안 나죠, 고기 맛이.
네, 안 맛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 환기 잘 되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
불맛 가스. 네.
여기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세탁기는 나중에 여기다 이렇게 놔주시나요?
나란히, 나란히 세 대도 들어가겠네요.
어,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오, 충분합니다.
그죠?
네.
여기는 도장 마감이에요.
네.
네, 도장 마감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원래 이제 다용도실은 다 이렇게 막 페인트로 마감합니다.
네, 그렇죠. 저는 여기로 나갈게요.
네. 저도 글로 나갈 겁니다.
<laughs> 아직 줄눈 시공은 아직 안 돼 있죠?
줄눈 시공은, 어, 네, 아직 안 돼 있어요.
어, 네, 안 돼 있어요.
네, 하시면 되고, 해주실 것 같기도 하고.
해주실 것 같아요. 네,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 돌아오시면 여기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요.
네.
욕실이. 여기 보시면 세면대, 양변기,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거울 수납장 해주셨고요.
네. 네.
여기 스프레이건, 이렇게 여기 보시면 네, 부스가 아니라 파, 파티션이죠.
네. 문 뒤로 샤워 부스가 있어요. 아, 샤워 파티션이군요. 어, 파티션.
파티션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죠?
해바라기 샤워기가 상당히 앙증맞네요.
네.
네.
이거 약간 버스에 버스 거울 같아요.
앙증, 네. <laughs> 약간 그러네요.
<laughs> 그죠?
네. 네.
자, 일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
자, 일 층 방은, 어, 강마루로 시공이 네.
우와, 일 층 방. 오, 여기 강마루인데요. 굉장히 느낌은 포세린 타일 같아요.
이런 느낌 강마루 처음 보죠?
그쵸? 네, 처음 봐요.
네. 이게 감쓰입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어, 그러네요.
네.
매립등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시스템
네, 지인 창호.
엘지 하우시스예요.
근데 요 방 같은 경우는 부모님 방 주신다면 어, 이쪽, 이쪽 면에 붙박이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아, 요렇게.
두께가. 네.
여기가 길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삼 미터 이십? 네.
어, 삼 미터.
삼 미터, 그럼 열 자짜리 붙박이장이 되고, 이쪽 공간으로 침대 놓고 부모님 방으로 쓸 수 있어요.
삼 미터 일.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삼 미터 팔.
네.
네. 삼 점 팔 미터.
삼 미터, 삼, 아니, 아닌데요? 삼 미터 팔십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삼 점 팔 미터. 네, 삼 점 팔 미터.
아, 삼 점 팔 미터? 오케이, 오케이.
네, 삼 점 팔 미터.
네, 삼 미터 팔십.
네. 그리고 천장은 아까 재봤는데 아까 이 미터, 이 미터 오십 나왔죠?
오십. 네.
네, 이 미터 오십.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오, 일 층에 또 방이 있으니까 좋네요. 그죠?
그렇죠.
어, 좋아요.
일단은 부모님 모시기 살기에는 바로 층계가 없기 때문에 바로 들어올 때도 층계가 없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창고도 이렇게 마련해 주셨어요.
네. 네, 계단 및 창고.
창고.
네.
재현하늘창. 네.
요새는 많이 쓰는,
네, 여기 환기창. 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있어요.
네. 꺾어서, 꺾어서.
네.
<laughs> 쭉 들어가죠?
<laughs> 네.
네. 그런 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창고, 예, 맞아요.
<laughs> 숨바꼭질.
전 구석진 데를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계단은 멀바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철제 난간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어, 여긴 간접 조명이 없네요? 간접 조명이 없나요? 네.
어, 조명은, 어, 계단 조명은 없네요.
네.
그죠?
네, 계단 조명 없어요. 여기도 벽지 시공해 주셨고요.
네. 네.
여기 환기창, 시스템 환기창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여기도, 여기도 철제, 여기도, 음, 네.
네. 계단을 꺾어서 올라가니까 단차가 괜찮아서 많이 어려, 어, 힘들진 않아요.
자, 보여주세요. 여기도 개방감 쩔어요.
쫙, 이야, 일자로 복도식으로 쭉 들어가야죠?
네, 개방감 쩔어요. 네. 그렇죠.
네. 저희가 감방이니까.
저는 여기부터 가볼래요.
왜요? 작은 방부터.
작은 방부터.
네.
어, 여기 화장실이, 욕실이 있어요.
네.
어, 여기도 일 층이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죠?
네, 네.
타일만 좀 다른가요? 어, 타일만 좀 다른 것 같아요.
똑같은 화장실입니다.
양변기, 세면기, 여기 다 수납장, 세면기, 샤워 공간, 파티션 되어 있고요.
네. 네. 샤워 공간. 네. 네.
여기도 보시면 방이 있어요.
네.
일 층에서 본 방이랑 크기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어.
똑같고 저 창만 다른 것 같아요.
네, 픽스창, 네, 픽스창 있고.
소방관 입장. 네. 네.
나중에 여기는 뭐 열어주시는 걸 해주시려나?
아, 아, 그래도 되고, 피스창이니까 아마 이제 블라인드로 해서 이렇게, 어, 그래, 그게 이중창으로 해야 되니까.
네. 음. 그래, 이중창이 되어 있어서요.
네.
여기 시스템 창호, 그 다음에 여기 시스템 에어컨 달렸고요.
네. 네.
베란다가 있네요, 앞에. 오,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가 이어져 있군요.
네, 베란다가 이어져 있습니다.
음, 저쪽으로 나갈 수 있겠죠?
네, 여기도 다 콘센트 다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히 붙박이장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개별 온도 조절기 달려 있습니다.
네.
자, 가보실까요? 여기 또 마주보는 방이 있네요.
네.
어, 여기도 크기가,
여기는 다를 것 같아요. 여기 재주세요.
네, 크기가, 어, 좀 작죠.
네. 좀 작습니다.
네, 이 점 구 미터,
이 점 구, 삼 미터.
이 점 구, 이 점 구.
이 점 구, 이 점 구.
이 점 구, 이 점 구. 정사각형이요.
정사각형이네요. 정사각형 방이네요.
오, 정사각형방입니다.
어, 정사각형.
시스템 창호, 시스템 에어컨 또 달렸고요.
네.
콘센트 다 달렸습니다. 어, 여기 햇살이 이렇게,
여기까지 방 세 개. 서쪽으로 지는 햇살이 쫙 이렇게 비치고 있죠.
음, 햇살이, 햇살이 나를 비춰와.
네. 어, 좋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화면 지금 구도가 좋아서 노래 한 곡 하시고.
<laughs> 좋습니까? <laughs> 부끄러워서 노래는 다음에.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또 가보실게요. 어, 어, 여기는 세탁실 또 있네요?
네. 아, 그러면 일 층은 세탁실 써도 되고, 여기도 또 세탁실, 아, 여기 베란다가 있으니까.
네. 어, 예. 베란, 아, 베란다가 있으니까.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세탁실 이렇게 돼 있어요.
넓네요.
응.
네.
와, 저는 여기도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세탁실이네요.
세탁실이네요. 세탁실 해도 되고, 여기다가 또 뭐 보조 주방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보조 주방 이렇게 만들어줘서 그래서 간단한 음식 조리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네. 아, 삼 층에 또 있죠.
그죠?
아, 괜찮네요.
어, 맞아요. 네. 여기는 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네, 포치가 있고, 네.
네, 포치 공간이 있고요. 네.
여기다 빨래 말리면 되겠네요.
네, 말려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강화유리랑 이렇게 철제 난간으로.
네.
네, 네.
동향이라서 전망도 잘 나오고요, 앞에.
전망 좋아요. 네. 어, 이사님의 창문을 열어다오 그 노래를 한번 더 듣고 싶어요.
네. 이 창이 없잖아요.
아, 창이 없나요?
<laughs> 창이 없어서 안 돼요.
<laughs> 창이 있... 아, 그래요?
창이 있어야 되지.
아무 데서나 안 하시는군요.
저 아무 데나 안 나와, 여기. <laughs> 어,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창이 없는데 어떡하나.
<laughs> 창이 없네요. 아, 아쉬워요.
창도 이뻐야 돼. 아, 이거.
<laughs> 여기 픽스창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오, 개방감 좋아요.
네네. 어우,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렇죠.
개방감 좋습니다.
네.
네, 여기 간접 조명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네.
어, 여기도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나중에 액자나 뭐 이렇게 골프 잘 쳐가지고 상패 타오면 이렇게 진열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아, 이쪽에 하부장. 그렇죠. 하부장을 해주셨네요.
네, 여기도 하부장도 이렇게 있고요.
네.
하부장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있고요.
음. 아, 배관이 있어서 가려주면서, 어, 그러면서 하부장.
네, 배관도 가려주셨네요. 가려주면서 센스 있게.
하부장 설치.
자, 여기도 베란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 기역자로.
베란다 기역자로 있어요. 이렇게 다 있고요. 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오, 여기도 베란다.
네, 베란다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어요. 그죠?
안방 베란다네요.
네, 여기서 뭐 커피 한 잔 나중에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앞에 숲전망 있으니까.
네.
네.
자, 보시면 마스터룸인데요.
네.
오, 여긴 시스템 창호, 시스템 에어컨, 벽지도 좀 다르게 했어요.
네.
색깔을.
네네네.
그죠? 간접 조명 다 들어가 있고요.
약간 회색, 약간 연한 회색.
네, 매립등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도 침대를 놓게끔 이렇게 포인트 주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침대 머리맡 겸 저기 조명.
네.
네, 독서등.
네, 목조로 이렇게 잘 짜주셨어요.
네.
어, 여기도 조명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음, 짜주셨네요.
네, 짜주셨네요.
그죠?
독서등. 네.
어, 어, 감성 좋아요.
네.
콘센트. 우리 이사님이 좋아하시는 우주선 콘센트.
네.
<laughs> 좋습니다.
이야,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이렇게 아치형으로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오, 되게 상당히 넓습니다.
오, 드레스룸이 넓어요. 아, 여기도 나중에 파우더룸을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
많이 넓어요. 아, 그쵸. 이 거울 달아드리겠죠?
그죠? 네, 콘센트 다 있고요.
네.
여기 의자 놓고, 여기 장도, 붙박이장도 둘, 넷, 여섯, 여덟.
네. 한 열세 자 정도.
응.
네.
여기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다 옷을 걸 수 있도록, 그죠?
네. 넓게. 네네네.
이렇게.
넓습니다.
옷 수납은, 와. <laughs> 어, 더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네, 시스템 장을 여기다 짜주시면 돼요.
여기도 되고, 이 공간도 남잖아요. 시스템장. 네.
그죠?
네.
아일랜드 뭐, 어? 아일랜드 장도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액세서리 장. 이렇게. 네, 그쵸.
시스템장 이렇게 이어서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어, 욕실인데요. 욕실이 커요. 와, 마스터룸 욕실은 우와, 포세린 타일에 선반 이렇게 만드시고요.
<laughs> 야, 역시 진짜 큰데요? 넓은데요?
어, 요거를 하나 이쪽에 더 하나 만들어 주시면 참 좋았을 텐데, 양쪽에.
어, 두 개 만들어도 되죠.
그죠? 어, 두 개 만들어도 충분히 돼요.
네. 거울도 큰 거울 달고.
음, 거울도 큰 거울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여기 욕조 이렇게 있고, 네, 여기 샤워기기, 여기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욕조도 큰 욕조. 네. 네. 네.
비데 있는,
보보, 보보 거예요, 보보.
아, 뽑을 거예요?
네, 네, 네.
사각 변기가 있습니다.
네.
그죠?
네.
양변기. 자, 여기까지 다 보셨어요. 그죠?
그렇죠.
어, 어, 근데 여기도 상당히 넓어요.
여기서, 와, 드레스룸 상당히 넓, 넓게 넓게 빠졌는데 조금 시공이 약간 미비한 것도 있어요.
어, 상당히 넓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근데 아직 다 시공된 게 아니에요.
네, 그렇죠.
지금 그래서 아직 오픈을 정상적으로 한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저희가 미리 와서 촬영을 했어요.
네. 네.
네.
빨리 오셔서 뭐가 필요한지, 필요한 거 있으면 더 붙이시면 됩니다.
네. 네. 근데 여기 장점은 신현 사리에 아, 분당에서 태조에 넘어서 바로 이어서 좋은 현장이라 평지에 또 들어와서도 언덕이 전혀 없었어요.
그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보니까 올라오다 보니까 언덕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 위치적인 장점이 있고, 그리고 평수가 뭐 육십 평이다 보니까 이 층짜리 건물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좀 그렇게 많이 넓지 않은 그런 단지인데.
이 층짜리인데도 육십 평이면 꽤 큰 거죠.
네. 그리고 또 우리 옥상 또 한번 볼까요?
그죠? 어. 네, 여기, 여기도 보시면 픽스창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대망의 멀티룸으로 가나요?
네. 멀티룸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쵸?
<laughs> 그랬네요.
네.
자, 가보실게요. 여기도 멀바우로 계단을 해주셨고요.
네.
철제 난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창.
네.
아직 등은 안 달았어요.
어, 그쵸.
어, 등은 안 달았어요.
아직 그러니까 안 된 게 많아요.
네, 어, 여기 보면 <gasps> 여기는 멀티룸은 없는데요.
네. 네.
선룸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너무나 많습니다.
엄청 넓죠.
그죠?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네. 네. 여기 이렇게 주방을 또 만들어 주셨어요.
네, 보조 주방.
싱크볼이랑 보조 주방.
아, 여기서 이제 인덕션 하나, 냉장고 하나 갖다 놓고 전기 있겠죠, 이제?
예, 인덕션 하나, 냉장고 하나 놓고. 네, 그렇죠. 전기 있으니까. <gasps> 아니, 여기는 <laughs> 포치 공간도 좀 있어요.
네. <laughs>
라임스톤 있고요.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기다가 어, 넓은 테라스 공간을 잘 만들면, 꾸미면 상당히 좋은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와. 네. 여기, 여기 아이들 있는 분들은 여기다가 인조잔디 깔고 수영장을, 네, 수영장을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치볼도 가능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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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우리 봤던 것처럼. 네. 네네.
이 길이가 얼마냐면
네, 길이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한번 재볼게요.
한 십, 십이 미터, 아까 우리 비-, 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십, 십오 미터, 십육 미터?
그럴까요?
네.
십팔 미터, 십팔 점 구 미터.
아, 여기는 아까 그 계단 안쪽까지 다 있으니까
네, 십, 십팔 점 구 미터.
십팔 점 구 미터.
어, 여기도 강화유리로 이렇게 싹 둘러주셨어요.
네네. 상당히 긴 테라스예요.
네, 라임스톤.
<laughs> 여기도 또 공간이 있습니다.
<gasps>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여기 선룸 하시고 저기 인조잔디 깔고 수영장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해요.
네. 그쵸. 여기만 해도 충분히 크죠. 오, 정말로 넓죠.
어, 여기만도 충분합니다. 그죠? 와, 산, 네, 숲전망이에요.
그리고 뒤에, 형님 뒤에 산전망, 네, 보이고, 네. 쫙 보이니까.
그리고 여기도 뒤에 집이 있습니다. 그죠?
네네.
집이, 어, 소나무, 어, 이쁜 소나무 있는 집도 있어요.
어, 주-, 이쁜 소나무들도 있고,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laughs> 잘 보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네. 네네.
오늘 리뷰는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신현 사리에 위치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통이, 어, 여기가 이제 신현리 중에서 제일 편리하고, 그리고 평지 거의 이제 언덕에 많이 안 올라서 이제 들어온 거 빼고는, 어, 충분히 위치적인 이점이 많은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가격 대비해서도 요새 신현 사리에, 어, 지금 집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가격 대비해서 괜찮은 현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현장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믈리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